모수가 딱 말했어요. 신이 내, 신이 예, 금일, 지금 당장 이 순간 청처낭중이요. 청하옵니다. 뭐하기를? 처낭중이. 당신이 주머니 속에 처하기를 지금 내가 그 요청합니다. 아니, 당신이 주머니에 넣어봤어? <laughs> 당신 주머니에 넣질 않았잖아. <laughs> 지금 그런 식으로. 아, 이 모수 대단한 사람이죠. 아, 웃기는 녀석 나왔네. 말하자면 목소지는 그거예요. 그 눈, 눈빛으로 아주 깔본 거죠. 예, 이, 이 눈빛으로 죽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목 살찌죠. <laughs> 여기는 눈빛으로 비웃는다? 목소지라면 눈빛으로 죽인다? 목 살찌. <laughs> 평원군이 지초에, 평원군이 초나라에 이르렀어요. 여 초왕으로 원해 언 합종지 리해. 초왕과 더불어 언 무슨 말을 했냐면 합종지 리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한 나라가 제일 강대국인 진과 붙은 것이 연행책이었지 않습니까? 또 그 진을 공격 대상 또는 방어 대상으로 삼, 그 설정해 놓고 나머지 나라끼리 서로 합하는 걸 합종이라고 했단 말이죠. 그렇게 서로 다른 나라, 즉 조나라와 초나라가 서로 합하는 것이 이해, 이로운가 해로운가, 이거에 대해서 언 이야기를 나눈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일출이 언지요. 해가 딱 뜰 무렵 그 언지, 그거에 대해서 말했어. 그러니까 새벽 지나자마자 인천 그게 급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조나라는 지금 똥이 타죠. 그러니까 그 해가 딱 뜰 때서부터 그걸 이야기를 했는데 일중불결여. 점심때 한낮 정오가 되도록 그 해가 중천에 떠 있는 때까지 결판이 안 난 거예요. 결론이 안 난 거예요. 부결. 그러자 모수가 안검, 모수가 검을 딱 만지고, 안자, 우리가 안마한다니까 어루만지는 거 아닙니까? 검을 딱 만지면서 력계의 상여, 계단을 딱딱 밟아서, 이 력자, 우리가 역사가, 우리가 밟아온, 인간이 밟아온 그 흐름이 역사거든요. 이 력계, 계단을 밟아서 상 올라가는 거예요. 대개 이제 높은 단에 사니까. 그 딱 계단 올라가서 우리 평원군 왈, 자기 임금이 자기의 주군이잖아요. 평원군이. 그, 그 지금 이 식객 문화로, 문화의 식객으로 있으니까 평원군에게 말하기를 종지이해는 합종이 이롭냐 해롭냐 하는 것은 양언이 결이여. 두 마디면 끝나. 결론이나 두 마디면 뭐요? 이롭다 한마디, 해롭다 한마디. 둘, 그거 둘 중에 하나면 끝나는 거예요. 이롭습니다, 해롭습니다. 아니, 그거 딱 그 두 마디로 결판이 나는 건데 금 일출이 언하여 오늘 해 뜰 때 말이 시작돼가지고 일중부결여 해가 중천에 걸리도록 이 결정이 나지 않으니 하여 어째서 그런 겁니까? 라고 딱 그렇게 이제 자기 주군한테 얘기했어요. 그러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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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눈길에서 벗어나 있던 초왕이 놓아가지고, 왜냐면 제, 자기가 차린 자리 아닙니까? 자기가 주인이고. 초왕이 성내가지고 질, 꾸짖을 질자 꾸짖어요. 뭐라고 꾸냐? 호불아! 어째 내려가지 않아? 그러는 거예요. 호불아. 이거 아주 이건 굉장히 이, 이 말하자면 명령이에요. 이게. 어째서 넌 내려가지 않니? 응? 오내 여 이군으로 언해 내가 곧 내자 여 이군으로 너희 임금과, 이 말이을 이자가 전에 제가 너를 가리키는 용법으로 그 설명했었죠? 너여라든가 계집녀라든가 이런 것도 다 너, 너지만 말이을 이자도 너다. 그래서 이, 이 전에 제가 그렇게 한번 이, 이거보다 더 많게 이렇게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 여기서 나오네요. 이군 너의 죽음과 너의 죽음과 더불어 말을 나누고 있는데 여하이자야여 너는 뭐하는 놈이냐? 이. 지금 이게 너같이 아래 것이 올라올 것이 아니야. 뭐 그 말이에요. 그 초왕 입장에서는 승질 나죠. 이게 평원군 입장에서는 속이 타는 거고 해결이 안 되니까.
그러자 수가 안검이 전, 모수가 여기 지금 나오는 숫자는 거의 마침내 수가 아닙니다. 전부 모수의 수입니다. 그, 어, 어, 마침내는 나중에 한번 나와요. 모수가 안검, 검을 다시 어루만지면서 더 앞으로 나갔어. 전자는. 이 전이 동사입니다. 앞전자가. 앞으로 더 나아갔어. 그러면서 왈 뭐라고 말했냐. 왕지 소이질은 지금 왕께서 소이질 수자, 아, 소이질 수자. 저 수예요. 이, 이거는. 저 모수를 꾸짖는 소위 원인은, 이유는, 까닭은 이 초국지 중이야. 이때 써있자는요, 뭐뭐로서가 아니고 이건 때문에 이입니다. 때문에. 초국지 중 당신 초나라의 많은 무리를 믿어서이기 때문이야. 이게 써있자. 당신 나라의 많은 백성들, 그 많은 무리를 믿어서지? 그, 그거예요. 믿어서요. 그러나 금 십보진에 지금 열 걸음 안에, 지금 열 걸음, <laughs> 예, 이 열 걸음 안에 부득시중야요. 그 당신 초나라 사람들의 무리를 부득시 믿을 수가 없어. 지금 당신 의지할 수가 없어. 지금은 나랑 이렇게 접하고 있는데 사람 많아봐야 소용없어. 지금 내가 당신 바로 앞에 있어. 그 말이에요. 그래서 따라서 왕지명이 당신의 목숨이 현어수수야. 나 모수의 손에 지금 달려있어. 내가 칼 빼서 치면 당신 죽어. 지금 그 말이에요. 어, 모수 대단하죠 이게. 아, 참 우리나라 외교부 장관, 아, 이런 사람이 딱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 이게 참. 이게 왜. 오군 제전에 나의 주군께서 지금 이 앞에 계신데 질자하여요. 너는 내 주군도 아닌데 꾸짖는 것은 어째서 왜 꾸짖니? 네가 네가 왜 꾸짖어? 꾸짖으려면 나의 주군이 꾸짖어야지. 왜 네가 꾸짖어? 말하자면 그, 그 얘기예요 지금. 왜 이 얘기를 했겠어요? 앞에서 너는 뭐 하는 놈이냐 막 이제 그랬거든요. 이, 이게 아주 이게 딱 서로 이 지금 음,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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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맨 처음에 호불아 너 왜 안 내려가? 뭐 말하자면 그, 그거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호불아의 대로 질자하여요. 꾸짖는 거 왜 꾸짖었어? 뭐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이제 협박만 하면 안 되죠. 이제 여기 딱 예. 상대가 물러설 수 있는 부분도 줘야 되기 때문에 이 초지강으로 당신 초나라의 강성함으로 천하불능당이요. 천하 어떤 나라도 불능당 당해낼 수가 없을 정도요. 지금 당신 초나라 강대국 아니요. 이게 초나라가 말하자면 다른 나라는 천리니 많은 나라가 제 나라가 이천리 정도고 보통 천리 그렇게 말하는데 이 초나라는 육천리, 칠천리 말하고, 말하고 있었거든요. 주로 이제 이게 이제 문, 문명지대에서 좀 벗어난 남쪽 지역이지만 그 당시 이게 그런데 백기, 무안군 백기, 천하명장. 이 무안군, 무안군은 한 번도 싸워서 져본 일이 없는 사람이야. 이 무안군 백기는, 백기는 소수자요. 아주 작은 어리석은 녀석이야. 이 소수자는 깔보는 말이에요. 형편없는 녀석이야. 진나라 백기 얼마나 형편없는 놈이야. 그런데 일전이 거 언영이요. 이거 지금 초나라의 그, 그 진나라 백기가 그 군대 거느리고 와가지고 쑥밭을 만들어 두고 갔거든요. 한 번 싸워서 거 언영, 수도인 언영을 갖다가 다 뺏었어. 거자. 이게, 이게 들것자는 들었다 놨다 하는 소리예요. 이게 들것자. 언영 쑥, 쑥대밭됐지? 이게 이 그 초나라 수도가요. 그, 어, 영이에요. 영땅. 영땅. 초, 초나라 아, 수도가 아, 여기 요게 있죠. 요게 없으면 이게 정이죠. 그 우리가 증정한다 뭐 이런 거 할 때. 이 초나라 수도가 영인데 그 초나라 수도가 한 번 그 공격당해서 그 다음 또 옮긴 데가 언영이라고 했어요. 그 이렇게 이 그, 그 새 수도 이름이 그 과거 수도 이름이 영이었었기 때문에 언영이라고 그렇게 붙였는데 한 번에 쑥대밭됐지 수도가. 제전이 소이릉이요. 두 번 싸워가지고 두 번째 그 전투가 벌어졌을 때는 이 그, 그 선조의 능 이능이 불살랐어. 그 이능. 삼전이 욕왕지선이에요. 세 번 싸워가지고는 당신의 윗대 왕을 욕보였잖아. 이게 그 말이에요. 자, 이것은 백세지원이에요. 이것은 당신 백 대가 백 대 물려줄 만한 그런 원한이에요. 이거는.
이 그래서 조지소수요. 우리 조나라도 부끄럽게 여기는 거예요. 여기 수. 부끄러워할 수. 이, 이 그 남의 나, 나라가 당했지만 이 그 남의 나라에서도 보면 부끄러워 여길 만한 그런. 그런데 이 왕 부지오원이요. 근데 왕께서는 부지오원이요. 오, 부끄러운 줄을 모르네. 당신 지금 부끄러운 것도 몰라. 우리도 부끄러워하는데 다른 이웃나라도. 그래서 제가 그 지난번에 그 맹자에서 사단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축은 수오 사양 시비. 근데 그걸 사람들이 수오를 수악이라고 막 해석하고 그래요. 그 막 그래서 이 이 그 악한 것을 멀리하고 뭐 내가 선한 것을 쏟지 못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거지로 해석하는데 아니에요. 수도 부끄러워할 숫자고 오도 부끄러워하고 오자예요. 우리가 오를 미워할 오라고만 보지만 부끄러워. 그래서 수오지심 하는 걸 그, 아, 저는 그렇게 굉장히 해석을 잘한다는 사람이 축은 수오 사양 시비를 전부 막 그렇게 나눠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곤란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지난 수업 시간엔 제가 예, 시간이 바빠서 얘기를 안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여기 요, 요게 부끄러워하고 오자예요. 당신은 부끄러움도 모르네? <laughs> 지금 그러는 거예요. 당신네가 당했으면서 왜 그거 부끄러워할 줄 몰라? 우리도 부끄러워하는데. 그 말이에요. 따라서 합종자는 지금 우리가 연합하자고 하는 것은 우이초요. 당신 초나라를 위해서지 비우이조요. 지금 우여 위급함을 느끼고 있는 우리 조나라를 위해서가 아니요. 아, 이렇게 예, 상대가 꼼짝 못하게 지금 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무를 겸전한다는 게 이런 거거든요. 막 씩씩하고 막 겁주고 이런 것만이 아니고 논리로서 상대를 그 이끌고 그리고 또 감정으로서 상대를 들은 드, 흔드는 그런 것이 참 그런 사람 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 능력. 초왕이 왈 유유 예, 예 했어요. 이 유유 이거 어디서 또 나왔죠? 유가 이거 예예요. Yes yes예요. 그 이게 그 유라고 하는 것은 노자 이십 장에도 나왔죠. 뭐 뭐라고 나왔어요? 절학이라사 무오다. 이십 장 첫 출발이 배움을 끊어야만 근심이 없도다. 그러면서 유지여하가 상거기하면 선지여악이 상거약화. 그래서 선악 대비되고, 그래서 제가 선과 악은 대비되는 개념이다. 선과 불선이 아니고 그 도올이 말하는 것 같이 선악은 확실히 대조되고, 유와 아도 대조개념. 유는 아주 산뜻하게 그 응답하는 예고, 아라는 것은 마지 못해서 뭐, 뭐 하지? 글쎄, 음, 그럴까? 뭐 말하자면 이런 거. 그래서, 그래서 제가 순순한 대답, 이것은 어거지로 하는 건성의 대답. 이제 그런 식으로 제가 얘기했죠. 여기 유 그런 거예요. 예, 예. 그 즉각 대답은 예, 예. 줬어, 줬어. 옳소, 옳소. 성, 참으로 약 선생전. 선생의 말, 말, 말 같소. 선, 선생의 말, 마, 말이 맞소. 금봉 사직 삼가 사직을 봉 받들어서 이종하려다. 합종을 맺겠소. 그게 이게 종이 동사입니다. 합종하겠소. 모수가 우리 초왕제자, 모수가 초왕의 측근들에게 그 우이 일컬었어요. 말하자면 이, 이제는 모수가 말하자면 평원군이고 초왕보다 더 위요. <laughs> 모수가 초왕의 그 측근들에게 명령을 내린 거예요. 뭐라고? <clears throat> 치 개구마지혈 내하라. 닭, 개, 말의 피를 취 가지고 래 여기로 와라. 응. 왜? 우리가 이게 이거 어떤 그 국가 간에 이렇게 할 때는 옛날에는 사표 의식을 했지 않습니까? 그 맹세를 확실히 지킨 내 피를 내 가지고는 하지는 못해도 그 예, 짐승을 대신 써가지고 그, 그, 그래, 그래가지고 모수가 봉동반, 그 측근이 가져온 그 구리 사발을 받들고 그 그러고서 괴진지 무릎걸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괴는 무릎 꿇을 괴자거든요. 무릎 그 공손한 자세를 취한 거죠. 아까는 막 검을 만지면서 위협을 했지만 이제는 이제 제대로 예, 그 신하의 예로 그 무릎걸음으로 딱 그것을 갖다 바쳤어요. 진지 나아갔어요. 그, 그 해가지고 진지 초왕, 초왕에게 이렇게 그 나아가서 뭐라고 말했냐면 왕당 사표리 정종하소서.
왕께서는 마땅히 사편, 피를 삽이라는 것은 들이키는 거거든요. 삽은 우리가 삽입한다, 낀다 이런 건데, 이, 이, 이것도 그것도 손수변이지만 이, 이 삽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피를 마시는 건데 대개는 피를 어떻게 마시겠어요? 그 생피를 그냥 입술에 살짝 적시는 거예요. 예, 살짝 적시는 거로 그 입, 이, 그 피를 마셔서 정종 합종을 정합시다. 결정합시다. 이제 그렇게 했고 찾아오고, 자, 그 다음에는 우리 그, 그 나의 나의 그 죽음 찾아수. 그 다음에는 제가 <laughs> 이게 이제 모수가, 예, 왜냐면 모수가 아주 중재한 사람이니까 자기들끼리 안 돼가지고 모수가 중재한 사람, 그 우리가 뭐 계약할 때는 산 사람 판 사람 있지만 꼭 누가 껴요? 중개인이 끼지 않습니까? 그, 그, 그 똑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수정종 어 전상하다. 이때 수는 모수가 아니에요. 이때 수가 마침내. 마침내 정종호 전상, 그 이 전 전우에서 정종 합종을 결정되었다. 그리고 모수가 좌수로 지반 지반열, 모수가 왼손으로 지반열, 그 동발의 피 그것을 딱 잡고 우수로 초십구인, 십구인 아래에 있었잖아요. 우수로 십구인을 불러. 어이, 거기 그, 그 열아홉 명 갖춘 니들 해가지고 사표로 단하여 그 마루 아래에서 그 피를 적시게 했어요. 그러면서 그 모수가 또 한마디 했죠. 왜냐면 앞에서 목소지 했으니까. 십구인이 목소지 했지 않습니까? 여지 같이 더불어가지고 그 목소지 눈빛으로 비웃었잖아요. 공등은 녹록여, 그대들은 별 볼 일 없는 녀석들이야. 이 녹록은, 이게 녹록은 굴러다니는 돌이거든요. 이게 녹록은. 이, 이, 그, 그래서 소위 인인성사자예요. 니들은 말이야, 소위 이른바 인인성사자. 남에 의지하여 성사, 일을 이루는 사람이야. 니들은 니들 스스로 못해. 니들은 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일이 된 거지. 나에 의지해서 니들은 일을 그, 그 춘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그, 그, 그래서 인인성사도 굉장히 유명한 말입니다. 인인성사. 그래서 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려면요, 우리는 꼭 그러잖아요. 자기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의 일은 인인성사예요. 남에 의지해가지고 일을 이루는 거예요. 모든 일은. 그 이렇게 자기 스스로 하려고 해야죠, 물론. 이제 그런데 그런 일들은 대부분 일을 완성시켜주는 건 다 남에 의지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어, 평원군이 이 정종, 이미 있자지 않습니까? 정종 합종을 결, 결정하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 우리 말식으로 하면 이미 있자라고 하지 말고 평원군이 합종을 결정한 다음, 그런 식으로 해석하면 참 순해요. 우리말로는. 귀지어조, 조나라로 돌아와서, 귀 돌아와 이르다니까 조나라로 돌아와서 왈 말하기를 승, 내가 조승이, 조승나 불감부상, 다시는 상 보지 않겠다. 상이 여기서 동사입니다. 상이. 천하사, 천하의 인재들에 대해서 내가 상 보지 않겠다. 이, 이게 뭐냐면 우리가 관상 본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예요. 이, 이 상이. 관상 본다, 수상 본다는 그 상입니다. 내가 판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뛰어나지, 저 사람 뭐하지. 그 과거에는 이 모수 이전만 해도 아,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있어. 이 사람 쓸만해. 저 사람. 그런데 모수같이 뛰어난 인물을 자기가 못 알아봤다는 거. 그거에 대한 얘기예요. 내가 감히 다시는 천하의 인재들을 갖다가 평가하지 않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수, 마침내 이 모수, 모수로서 우의 상객, 상객을 삼았어요. 그러니까 모수는 조나라 사람이 아닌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 온. 어시에 이에 초항이 사춘신군으로, 그 초나라의 그 전국시대의 사공자 중에 하나가 춘신군 아닙니까? 초나라. 이, 이 지금 조나라 평원군. 또 제나라 맹상군은 가장 먼저 나왔었죠. 앞서. 예, 훨씬 빠르게. 이, 그 초, 초왕이 춘신군을 시켜 장병, 병사를 거느리고 구조, 조나라를 구원케 했다. 자, 오늘.